복음에서 헌금함에 네 푼 두 닢을 넣은 가난한 과부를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부자들이야 여유가 있는 데서 헌금함에 돈을 넣었지만 이 가난한 과부는 하루 벌어서 하루 살아가는데 다음날 먹을 식비를 몽땅 헌금함에 넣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인가 하면 그 다음날 과부는 식비가 없어서 하루 굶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이 그 다음날 식비를 몽땅 헌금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런 가난한 과부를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지난 11월 1일부터 오늘까지 추모하는 양용찬 열사가 떠오릅니다. 1991년 11월 7일 제주도 개발특별법 제정의 반대를 위해서 당신 자신을 몽땅 바치신, 그래서 분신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룬 아름다운 25세 제주도 청년입니다. 양용찬 열사가 분신을 했지만 그해 12월 31일 제주도 개발특별법은 제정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 법은 계속 개정되었고 2002년에는 제주특별자치도 설치 및 국제자유도시 조성을 위한 특별법이라는 아주 긴 이름으로 본 법이 생겨납니다. 사람들은 줄여서 이 법을 제주특별법이라고 합니다. 제목만 보면 이 법이 별로 나쁜 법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지만 쉽게 이야기하면 마구잡이 개발을 해서 부자들만이 와서 관광을 잘 할 수 있는 섬으로 만들기 위한 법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법에 따라 수많은 골프장들이 생겨났고 리조트와 콘도미니엄을 포함한 희한한 것들이 만들어졌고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강정기지, 강정해군기지 절대보존지역이 풀려난 것도 이 법에 따라서 이루어졌습니다. 또 여기에서 법환을 지나 조금만 더 가면 삼매봉 밸리 유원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엄청난 휴양형 콘도미니엄들이 들어서서 올레길 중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제7호 올레길, 돈배낭길 경관을 다 망쳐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귀포시에서 중산간 쪽으로 올라가면 중국 자본들이 들어와서 헬스케어 타운이라는 것을 세웠습니다. 그 일대 중산간 산림을 모두 다 망쳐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주에는 곶자왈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곶자왈에서 1년 내내 물이 나와서 제주 사람들은 곶자왈이 제주의 허파라고 이야기합니다. 100만 평이 넘는 곶자왈을 없애고 제주 국제영어도시가 생겨났습니다. 이 도시가 생겨난 것도 이 법에 따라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신화역사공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카지노 단지입니다. 이것도 이 법에 따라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는 옆 동네 중문 옆에 아름다운 칠올레길 땅에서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예래동 휴양형 주거단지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 건물도 이 법에 따라 추진되었습니다. 양용찬 열사가 분신으로 산화하지 않았다면 아마도 제주도는 더 빨리 개발되어 지금처럼 이렇게 아름다움이 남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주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모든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양용찬 열사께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는 1년에 작년에는 1200만 명이 몰려왔고 올해는 1300만 명의 관광객들이 올 것이라고 합니다. 이 제주가 난개발이 되지 않고 군사기지도 없는 제2의 하와이가 되지 않도록 난개발도 막아내고 군사기지도 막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곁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고 있는 양용찬 열사께 정부의 기도를 청해 보도록 합시다.
아멘.